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TV의 애니한이에요. 오늘은 뽀로로와 크롱과 함께 포켓몬스터 카드 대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썬앤문 새로 나온 이 스타터 세트를 준비했어요. 여기 보니까 루리, 레느, GX 카드가 들어있고요. 기본이니까 기본 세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전도 들어있어요. 포켓몬스터 카드 게임을 하려면 이 스타터 세트가 꼭 필요하대요. 그래서 안에 내용물을 보니까 이 카드는 60장 정도가 들어있는데 스타터 세트이기 때문에 처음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겹치는 카드도 아주 많고요. 그 다음에 기본으로 필요한 저런 기본 포켓몬도 많고요. 트레이너스 카드와 에너지 카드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이게 없으면 할 수 없다고 하니까 이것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트레이너스 카드도 에너지 카드도 상당히 많죠? 그리고 또 다른 곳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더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에너지 카드 정말 중요해요. 확장팩에는 별로 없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 GX 마크, 그 다음에 놀이방법 설명서, 데미지 카운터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는 배틀판이 들어있어요. 배틀을 하기 위해서는 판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새로 나온 문 컬렉션. 이거는 한 팩에 5장씩 들어있다고 하는데 언제 다 깔지 모르겠다. 150장 정도. 자, 그럼 첫 번째 오픈을 해볼까요? 코사노, 코코구리. 오, 뒤에 저기 GX 카드가 한 장 들어있네요. 블랙키 카드! 와, 벌써 색깔부터 다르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카드 레인보우 에너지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는 기본 에너지는 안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열어보니까 뒤에 예쁜 마쉐이드 카드가 있네요. 요렇게 좀 특이한 카드들은 정말 예쁜 것 같죠? 특수 카드라 그런가? 특성이 있어서 그런가? 그 다음에 또 보니까 트레이너스 카드, 큰 왕부리, 뭐 특별한 거는 없네요. 겹치는 카드도 많죠. 샤크니아! 아, 역시 특성이 있는 카드는 저렇게 반짝반짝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랑우탄! 하랑우탄도 있네요. 기본인데 되게 체력이 좋죠? 그 다음에 이브이가 진짜 좋아요. 진화하면 진짜 최고예요. 그 다음에 트레이너스 카드 다음 뭐 특별한 게 없네요. 꼬렛이 진화하면 저 레트라가 되죠. 그 다음에 깨비참. 에이, 깨비참은 포켓몬고 하면 맨날 깨비참만 줘요. 그 다음에 이브이 또 있고, 저기 망나뇽이다. 망나뇽. 제가 좋아하는 망나뇽. 신용이 진화하면 망나뇽이 되는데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강챙이도 있네요. 오, 강챙이 좋아 좋아. 강챙이가 뺨 따고 때리면 진짜 아프죠. 그리고 또 질퍽이. 질퍽이 좋아요. 제가 몇 번 연습했었을 때 그때 진짜 질퍽이도 좋았어요. 오, 라란티스 GX 카드가 나왔어요. 와우. 와, 피가 210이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HP도 회복된대요. 그리고 또 별로 특별한 건 없네요. 좋은 것 좀 나와라. 샤크니아. 샤크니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건 별로. 겹치는 게 많아가지고 특별한 건 아직 없네요. 또 보자. 에잉. 별로. 특이한 게 안 나. 저기 있다. 투구뿌논이 나왔어요. 투구뿌논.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멋있게 생겼다. 그 다음에 마쉐이드가 저 뒤에 또 나왔어요. 예쁜 카드죠. 그 다음에 거의 다 와간다. 다 까가네요. 지금 이제 두 개 남았어요. GX 카드는 더 이상 주지 않을 작정인가 봐요. 그래도 질퍽이가 진화하면 질뻑이를 줬네요. 질퍽이가 이래도 생긴 건 이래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특이한 카드들은 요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뽀로로와 함께 이 GX 카드들 요거 두 개를 사용해서 우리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많죠. 150장. 그리고 기본 카드들과 한번 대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크랑 크랑 여기에서 대전하냐 크랑?
재밌겠다. 우리 드디어 포켓몬스터 카드 게임 하는 거예요?
맞다 크랑, 드디어 한다 크랑.
그런데 모르는 친구들은 어떡해요?
크랑 크랑 우리가 알려주면 된다 크랑.
좋아요. 그럼 모르는 친구들은 우리를 잘 보시고 따라해주세요.
크랑 크랑.
그럼 준비됐지, 크롱?
아, 준비됐다 크랑. 바로 시작해보자 크랑.
그래, 좋아. 그 전에 먼저 우리 친구들한테 기본적으로 설명을 좀 해줄까?
그러자 크랑.
자, 그러면 이 애니한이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그런데 뽀로로 지금 뭐예요? 아, 제가 지금 시작하기 전에 덱을 짜고 있어요. 덱을 어떤 덱을 짤까? 그런데 잠깐만! 이거 뭐야? 에브이 카드? 이건 아까 없었는데? 아, 그게 사실은 아까 썬 컬렉션에서 몰래 하나 뺐어요. 미안해요. 봐주세요. 알겠어요.
크랑 크랑 그럼 알려주세요 크랑.
그럴까요? 먼저 이렇게 포켓몬 카드가 기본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해요. 먼저 기본 1진화, 2진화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기본 카드가 없이는 절대로 진화를 쓸 수가 없겠죠. 기본이 있어야 진화를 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진화할수록 체력도 높아지고 피도 높아진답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술이 있는데 기술도 점점 더 좋아져요. 이렇게 포켓몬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특별한 포켓몬 카드는 GX 포켓몬 카드예요. 정말 보기만 해도 멋있죠? 이 GX 카드가 좋은 거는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는 초강력 GX 기술이 있어요. 이걸 한 번 쓰면 거의 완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브이는 진화하면 에브이가 되고 블랙키가 되는데 둘 다 GX 카드라 엄청 좋아요. 그 다음엔 트레이너스 카드가 있고요.
여기 에너지 카드가 있는데 에너지 카드는 정말 중요해요. 이 망나뇽을 만약에 쓰기 위해서 이 드래곤 웨이브 기술을 쓸 때 여기 보면 2개의 에너지, 밑에는 5개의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너지를 옆에다가 붙이면 돼요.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드래곤 웨이브는 2개의 에너지가 필요하니까 2개의 에너지를 붙이고 거대한 꼬리는 5개의 에너지를 붙여주면 130 타격을 줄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에너지 카드는 잘 사용해야 돼요. 그 다음에 트레이너스의 아이템 카드도 있어요. 아이템 카드도 역시 포켓몬 카드 옆에 붙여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카드랍니다. 아이템 카드도 마찬가지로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크롱을 위해서 좋은 포켓몬 카드를 선택하고 덱을 한번 짜볼게요. 자, 좋은 포켓몬 카드 잘 챙겨야 돼요. 저는 크롱을 위해서 발챙이 카드, 그 다음에 GX카드 등등을 선택했어요. 먼저 체력도 봐야겠고 기술도 한번 잘 봐야겠죠? 그러면 우리에게 맞는 포켓몬 덱을 짤 수 있어요. 트레이너스 카드도 중요하니까 꼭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아까 기본 그 스타터 세트에 들어있던 동전과 데미지 카운터도 준비해 주시고, 자, 시작하기 전에 인사를 해봅시다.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로 성공을 결정하는 거예요. 크롱이 아니라 뽀로로군요. 그 다음에 덱을 잘 섞어주세요. 이거는 설명서에 나와있던 방법인데요. 포켓몬 카드를 요렇게 섞어줘야 잘 섞인대요. 자, 그 다음에 덱 저기 이렇게 써져 있는 데다가 놓고 7장을 뽑아주세요. 7장을 잘 뽑은 다음에 기본 포켓몬을 찾아야 돼요. 기본 포켓몬을 보니까 질퍽이와 이브이가 있네요. 그래서 이 중에 하나를 배틀할 수 있는 배틀필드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기본 포켓몬은 벤치에서 대기하고 있을 수 있게 놓아줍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잘 갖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덱에서 3장을 더 뽑아주세요. 그리고 prize 위에 올려놓을게요. Prize를 전부 가져오면 승리하는 거고요. 포켓몬이 기절해서 필드에 없으면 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뽀로로는 왼쪽, 크롱은 오른쪽에서 한번 해볼까요?
크롱 크롱 좋다 크롱.
먼저 대전 시작하면 배틀필드와 벤치에 있는 카드만 뒤집어 줄게요. 뽀로로 하세요. 좋아요. 질퍽이 대 슬리프. 그럼 덱을 한 장 뽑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오, 뿌사이저가 나왔네. 뿌사이저는 기본 포켓몬이니까 벤치로 가고, 그 다음에는 진화해야지. 진화했어요. 그 다음에 에너지를 슬리퍼한테 붙여줬어요. 크롱 너해.
알겠다 크롱. 나도 덱을 한 장 뽑아주고, 오, 블랙키 카드다 크롱. GX 크롱. 내가 이긴 거다 크롱. 이브이를 진화해주고 크롱. 응? 그런데 더 이상 할 게 없다 크롱. 그러면 질퍽이의 독의 숨 기술을 쓰겠다. 이야, 독의 숨 공격. 아, 근데 독의 숨은 동전으로 뒤집기를 해야 독이 간다. 아싸, 안면이다 크롱. 슬리퍼가 독에 걸렸다 크롱.
그런데 약점이 곱하기 2다 크롱. 그러면 데미지 더. 하하하. 어떠냐 크롱, 내 실력이.
잘하는데? 이거 너무 데미지가 크다.
크롱 크롱.
그 다음에 그럼 내 차례니까 덱을 한 장 뽑고, 나는 뭐야, 쿠쿠이 박사가 나왔네? 어쨌든 나는 기본 에너지를 한 장 더 붙여주겠어. 그 다음에 너 두고 보자. 요가 포즈 공격!
아이고 크롱, 질퍽이 질퍽 질퍽. 그런데 나도 약점이 곱하기 2다 크롱. 아, 아이고 아프다 크롱. 내 차례다 크롱. 자, 나는 어떤 거 할까 크롱. 먼저 벤치로 보내주고 크롱. 또 공격하자 크롱. 독마카.
아이고 독이 아프다. 그러면 나도 덱을 뽑아주고, 키오공이 나왔네?
헤헤, 누리공 진화.
그 다음 쿠쿠이 박사 카드를 써줄 거야. 먼저 덱을 두 장 뽑은 다음에 데미지가 플러스 20이래. 두고 보자. 쓴 카드는 trash 쓰레기통에 넣어주고, 쓰레기통. 이브이가 나왔어. 이브이가 나오면 에브이로 진화할 수 있다는 그 말이지. 크롱 너 두고 봐. 내가 얼마나 센지 한번 보여주겠어. 너도 이브이 있냐? 나도 이브이 있다. 그 다음에 이브이를 벤치에 놔주고, 자, 너 또 가라. 공격! 공격!
아이고 크롱, 아이고 크롱. 너무 센 공격이었다. 칠포가 수고했다. 잘 가라 크롱. 아이고 크롱. 그러면 prize를 한 장 뺏겼다 크롱. 안 되겠다. 이브이 이젠 네 차례다 크롱. 블랙키, 너의 힘을 보여줘라 크롱. 배틀필드로 go! 헤헤. 이제 한번 보자고 크롱. 나도 내 차례니까 덱을 한 장 뽑고, 또 GX 카드다 크롱. 그런데 기본이 없으니까 일단 에너지를 블래키한테 붙여주겠다 크롱. 그 다음에 나도 쿠쿠이 박사 쓸 거다 크롱. 덱을 두 장 더 뽑겠다 크롱. 한 장. 오, 에너지, 에너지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뒤집기 공격! 이야야야!
아야, 아우, 가버렸어. 아니, 나 아직 좀 남았어. 그 다음에 독바늘, 나 독바늘 나왔으니까 최면 파동 잠들어라. 그런데 저항력이 마이너스 20이잖아. 에이, 50 데미지밖에 안 되네. 그런데 넌 이미 잠에 빠졌다.
크랑크랑 일어날 수 있다 크롱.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일어날 수 있다 크롱. 먼저 슬리퍼다. 먼저 진화를 해주고 크롱. 동전 던지기로 깨우면 되지 크롱. 뒷면이 나오면 계속 잠드는데, 아, 앞면이다 크롱. 일어나라 블랙키. 크롱 크롱. 그러면 이제 블래키의 공격을 보여줘야 되나 크롱. 다시 에너지를 더 붙이고 공격!
자, 30이다. 잘가 슬리퍼.
불쌍한 슬리퍼. 여기서 자고 있어. 기절하다니. 그러면 나도 prize 한 장을 크롱에게.
크랑크랑 동점이다 크롱.
어우, 이제 이겨야 되는데. 자, 그러면 뿌사이저. 뿌사이저, 네가 나가서 진짜 너의 힘을 보여줘. 자, 뿌사이저 출동! 히히. 그럼 먼저 덱을 뽑을게. 자, 에너지다. 에너지를 붙여주자. 그런데 뿌사이저는 에너지가 2개 필요하니까 크롱 너 해.
알겠다 크롱. 덱을 뽑고, 발챙이다 크롱. 기본 카드니까 벤치로 go go. 그 다음 블래키에게 기본 에너지를 한 장 더 붙여주면 섀도우 불릿, 벤치까지 공격하는 최고의 기술! 이브이도 안녕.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엄청난 공격이잖아. 역시 GX카드였어. 나는 여기다 바늘을 여기다 꽂고 나도 기본 카드 한 다음에 너 가위 자르기 공격 한번 뿌사이저한테 맛을 봐라.
아이고 아프다 크롱. 그럼 내 차례 덱을 뽑고 크롱. 그 다음에는 그냥 공격하겠다 크롱. 또다시 섀도우 블릿.
와, 뿌사이저 죽었다. 기절했다. 헐. 그 다음에는 와! 어떻게 이브이까지 맞고 말았어. 야, 섀도우 블릿 너무 센 거 아니야? 저? 나 진 거야 그러면? 아, 불쌍한 뿌사이저. 뭐야, 이거 어떻게 됐어? GX카드 너무 센 거 같아. 이브이도 안녕했잖아. 이게 뭐야. 내 prize 그러면은 2장이나 뺏겼네? 나 prize 이제 한 장도 없는데. 뭐야, 크롱 네가 이긴 거야?
그렇다 크롱 크롱. 역시 GX카드다 크롱.
뭐야, 나도 GX카드 있었는데 도대체 에브이는 어디 있던 거야? 에브이 너 어디 있니? 에브이! 뭐야? 저 밑에 있었잖아. 아, 이거 다 진 게임이었어. 에브이 너만 있었으면 완벽하게 이기는 건데. 왜냐면 이게 데미지 카운터 10개를 마음대로 쓸 수 있거든요. 아우, 아쉬워. 다음에 또 하자.
알겠다 크롱. 그리고 우리와 대결하고 싶다면 대결 신청을 해주세요 크롱.
그래, 그러자고. 친구들이랑도 대결하면 진짜 재밌겠다 크롱.
크롱 크롱.
맞아요 친구들, 저를 보게 된다면 대전 신청을 한번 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Anniehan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